어, 손이 갑자기 빠져서 그랬습니다. 자, 우리 김상기 자문위원님께서 자, 잠깐만 자리 좀 비워주세요. 어, 그 성토문을 낭독한 후에 국민 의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역사두길포럼 자문위원이신 김상기 자문위원을 모시겠습니다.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김무성 규탄 집회에 참가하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파렴치한 김무성, 막말하는 김무성, 위장보수 김무성을 규탄을 시작하기에 성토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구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위장보수 김무성은 당장 정계에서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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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무성은 위장보수입니다. 탄핵 사건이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반성이나 대오각성도 없고 진실 규명에 대한 노력조차 하지 않으면서 오로지 탄핵의 당위성, 자신의 변명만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광훈 목사와의 발언을 보면 지금 문재, 주사파 문재인 정권의 주장과 너무 똑같다는 것에 놀라움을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발언 취지를 요약해보면 첫 번째, 정치에 입문한 동기가 오일팔 때 군인이 시민에게 총을 발포했다는 그 단편적인 말로 앞뒤 맥락도 없이 단순한 그 한 줄로 표현을 해서 오일팔이 무기고가 탈취되고 교도소가 습격당하고 이러한 무장폭도가 있었음에도 일반 국민이 듣기에는 진실이 왜곡된 상태로 들리는 그러한 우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민추협 의장이라면서 오일팔 민주화 세력이라고 본인 스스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위장보수라는 겁니다. 둘째, 촛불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은 불통으로서 탄핵을 당하는데 당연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권력의 협잡이 소통입니까? 독대를 하지 않고 여럿이 만나면 그게 불통입니까? 왜 비서실장을 독대를 하지 않았다고 그게 불통이 된단 말입니까? 이러한 불통이 탄핵 사유라면 지금의 주사파 정권은 국민을 무시하고 불통을 하고 있는데 왜 탄핵 주장을 하지 않는 겁니까? 촛불 사태 때도 군 기무사로서는 만일의 사태에 따라서 대비하여 동향 파악과 대비 검토가 당연한 본문인데도 청와대가 계엄령을 검토했다는 단 한 줄의 얘기로서 마치 청와대가 무력으로 진압을 했던, 하려고 계획했던 것처럼 말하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도입니까? 적법한 활동이라는 판정이 났는데도 말입니다. 문재인 주사파 정권의 부당한 처사로 고 이재수 전 기무사령관을 강압 수사하여 그 억울함과 기획누명으로 죽음으로 항거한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는가? 이런 이상의 발언으로 볼 때 김무성은 문재인 정권과 똑같은 시각과 발언을 하고 있으므로 위장 보수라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위기의 대한민국입니다. 지금 나라의 사정은 경제가 폭망하고 일자리가 줄어들고 실업률이 고공행진하고 물가는 치솟고 법은 정의의 편이라기보다는 정치 보복의 칼날이 되고 언론은 진실을 알리기보다 정치 선동의 편파적 행동을 보이고 정치인들은 국민과 나라를 위하기보다는 당리 당략과 개인의 권력욕만 앞세우고 있고 주사파 문재인 정권은 나라와 국민은 뒷전이고 오로지 북한만 챙기는 행태에 우리의 주적 북한 수괴를 찬양한다는 문구가 버젓이 걸려있는데도 손대, 손도 못 대고 있는 실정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촛불 사태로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서 무자비한 정치 보복과 불통을 넘어선 친북 사회주의로 향한 독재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정권이 들어서게 됐습니까? 거짓 선동, 진실 왜곡을 제대로 조사해보지도 않고 소문과 선동에 의해 법 절차를 무시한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 불법 탄핵을 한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탄핵 과정에 대한 국회의 행태는 두고두고 그 책임을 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김무성은 탄핵 주범과 다름없습니다. 제대로 진상규명을 함으로써 자당 출신 대통령의 탄핵 절차를 충분히 막을 수가 있었는데도 이전의 공천 과정의 이견으로 도장 갑질을 하는 등 권력 다툼의 앙금으로 진실과 손을 잡지 않고 권력의 몰입애들과 손을 잡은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의 적폐청산이라는 미명 아래 자행되는 이 정치 보복의 현실에서도 김무성은 무풍지대에 있음을 뭐라고 설명하겠는가? 이에 우리 자유민주진영의 태극기 국민들이 나라를 구하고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하기 위하여 위장보수 김무성에게 명한다. 김무성은 즉각 정계 은퇴를 하고 석고대죄하며 훗날 국민의 심판을 기다리라. 끝으로 오늘 집회에 대한 충정 출정 결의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바람 부는 날은 태극기가 펄럭여서 좋았고, 비 오는 날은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눈 오는 날은 세상의 추악함을 덮을 수 있다는 생각에 좋았고, 찬란한 태양이 솟는 날에는 먹구름 뒤에 늘 태양이 떠 있었음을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오늘같이 이 추운 날은 우리의 심장이 아직도 뜨겁게 타오르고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좋았습니다. 동지들이여, 우리는 이렇게 뭉쳤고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동지들이여, 반드시 우리가 이긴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김상기 자문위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패륜정당, 이 정당을 어떻게 한번 살려보겠다고 이렇게 인근각지에서 우리 역사두길 동지뿐 아니라 우리 에프씨 장학회, 또 역사지킴이, 또 우리 애국동지님들 이렇게 또 유튜브 우리 동지님들 이렇게 많이 나오실 줄 몰랐습니다. 일당백 천 명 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보게 된 역사두길 지원국장 양정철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국민의례로 우리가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로 어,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약간 저 차 방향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서 어, 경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준비해 주십시오. 국기에 대한 경례!